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섀도르과 교수 이화입니다. 오늘 수업은 섀도르 대 백룡입니다.
호, 나에게 도전하는가 이선호여.
이선호 아니고 그냥 수업일 뿐입니다.
좋다 와라. 내가 가진 전술을 꺼내보아라. 그리고 그런 내 녀석을 전력으로 분쇄해주지.
섀도르 리플 가져온 거면 대부분 교수님이 이긴 거일 텐데 무슨 자신감이세요?
나는 상식을 초월한다.
무식한 것도 어떻게 보면 용기죠.
지를 던지는군요. 턴이 넘어가면 사실상 진 거나 다름없으니 섀도르 불전개 밟아줍시다.
섀도르가 아니라 낙인 전개 아닌가요?
닥치세요 아봉구. 유토를 맞았으니 어쩔 수 없이 융합. 가키가 나오지만 당연하게도 파괴와 드로우는 없습니다.
역시나 라고 말하고 싶지만 무르구나 이선호. 그런 식으로 무의미하게 몬스터만 소환하다가는 나의 니비루가 내 녀석의 몬스터를 쓸어버릴 것이다.
자기가 뭐 들고 있는지 말하는 사람이 어디 있냐고요?
뭐 말하지 않아도 이렇게 지 맞고 달리려면 니비루 케어는 필수죠. 어떻게 케어하는지 한번 보시죠.
내가 가만히 있을 것 같나 받아라. 멸망의 버스트 스트림.
천광은 앞면 표시의 카드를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피해갈 수 있죠.
그 이선호 내 녀석이 감히.
누가 이선호라는 겁니까?
교수님이 이소노잖아요.
닥치세요 아봉구. 드래곤으로 진비 깨트려서 필드 정리해줍시다. 이제 킬각과 니비루 케어만 하면 그만이군요.
잠깐 내 라이프가 떨어질수록 나는 절벽이 있는 쪽으로 뒷걸음치겠다. 내 녀석의 카드로 나의 목숨을 끝내라.
아니, 카드게임 한 판 이기려고 그렇게까지 한다고요?
뭐 누군가에겐 그렇게 해서라도 이겨야 하는 판 있는 거겠죠. 당신의 결정을 존중합니다.
교수님 설마 상대의 목숨을 살리기 위해 서렌을?
굿바이 백룡.
아니, 미친 벽기야, 사람 목숨이 달려있다고!
그러니까 존중은 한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존중만 하면 끝이냐고요. 이쪽은 삶이 끝나게 생겼는데.
duelist라면 이해할 겁니다. 다음 수업은 섀도르 대 원석 크샤입니다.
제법이군 이선호 역시 내가 인정한 duelist다.
엥? 아까 분명 라이프가 줄면 절벽 쪽으로 간다고 하지 않았나요?
생각보다 절벽과의 거리가 멀더군. 덕분에 살았어.
쳇!
방금 혀차는 소리가!
기분 탓이겠죠. 잔깝게 삼으면 없는 킬각도 만들어내지.
교수님이 방금 전에 진짜로 한 명 보내려는 것처럼요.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겠군요. 이런 또지군요. 원래라면 여기서 맞지치는 게 맞았지만 착지하기 좋은 패라 좀 고민돼서 안 했습니다. 늦게라도 지 여기까지 왔으면 차라리 킬내는 게 맘 편하겠군요. 아오 유토시치, 또 억지로 가키 소환하고 싶지는 않으니 영만. 쿠엠으로 우라라 니비루케요. 발드레이크로 루벨리온을 제외해보지만 아무 의미 없죠.
천강으로 구엠 제외빔 쏘는데요.
하지만 후열 견제는 더 이상 없죠.
그럼 배트랩 케어는요?
우라라는 그냥 맞고 니비루는 미도라시로 케어해줍니다.
미도라시로 니비루 케어가 돼요.
니비루뿐만 아니라 동시 특소가 아닌 특수 소환을 이외하는 효과들은 대부분 막힙니다. 물론 발동이 막히는 것이니 체인으로 소환되는 경우는 예외입니다.
역시 내가 인정한 duelist 답군 이선호.
누가 이선호라는 에휴 됐습니다. 삼재 컨탈로 벽 치워주고 킬내주죠. 그럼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 고생하셨습니다.